안녕하세요. 안트기자의 밀리터리 입사 코리아입니다. 이탈리아가 주력전차와 보병장갑차 교체 사업에 KF 오십일 판터와 KF 사십일 링스를 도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KF 오십일 판터 전차는 어느 정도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K 투 전차와 레드백과 경쟁 중인 KF 오십일 판터 전차와 링스 보병장갑차의 대규모 수출 소식에 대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탈리아 KF 오십일 전차와 KF 사십일 링스 보병장갑차 대규모 도입 발표. 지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육일 이탈리아 국방부는 아이에이브이 이천이십오 컨퍼런스에서 독일산 KF 오십일 판터를 기반으로 최대 삼백팔십 대의 신형 전차를 조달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광범위한 현대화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천 대 이상의 보병전투 차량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노후화된 씨원 및 씨투 아리에테 전차를 대체하기 위해 KF 오십일은 이탈리아 육군의 특정 작전 요구사항을 충족하도록 개조될 예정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KF 오십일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된 지원 차량이 포함되며 전체 예산은 백억 유로를 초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탈리아의 새로운 주력 전차 개발은 씨원 및 씨투 아리에타 전차의 노후화로 인해서 추진되었으며 이는 향상된 명중률, 이동성, 생존 가능성 및 첨단 네트워크 기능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정부는 이전에 이를 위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팔 년까지 팔십이억 유로 규모의 투자 계획을 승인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이탈리아 육군의 고유한 작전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 KF 오십일 판더의 채택과 이탈리아화라 불리우는 추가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해결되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군함 차량 등 다양한 파생형을 포함하여 광범위한 전차부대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이 야심찬 프로그램의 달성을 촉진하기 위해 레오나르도와 라인메탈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레오나르도 라인메탈 군용 차량이라는 이름의 오십 대 오십 합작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이 파트너십은 이탈리아 육군을 위한 KF 오십일 판더 및 KF 사십일 링스 플랫폼을 개발하고 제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생산의 약 육십 퍼센트는 이탈리아에서 이루어지며 라스페치아 공장에서 조립, 임무 시스템 통합 및 테스트를 실행할 것입니다. 이 협력은 이탈리아를 첨단 기갑 차량의 생산 허브로 자리매김하고 수출 기회를 모색하기 위한 것입니다.
두 번째 프로그램은 에이 투 씨에스라는 KF 사십일 링스 플랫폼을 기반으로 약 천오십 대의 보병 전투장갑차를 획득하는 것입니다. 이 차량은 지휘차량, 자주박격포, 대전차 작전, 정찰, 군함 지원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열여섯 가지 구성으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링스 플랫폼의 모듈식 설계는 다양한 임무 능력에 대한 적응성을 보장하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의 가치는 백육십억 유로이며 이천이십칠 년에 인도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라인메탈이 개발한 KF 오십일 판터는 차세대 주력전차를 대표하며 유로사토리 이천이십이에서 처음 공개되었습니다. 이 디자인은 레오파드 투 에이 포 차체를 기반으로 하지만 화력, 기동성, 방어력 측면에서 상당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헝가리는 라인메탈과 제휴하여 요구사항에 맞춘 파생형 모델을 개발했으며 이탈리아 채택은 플랫폼의 매력을 더욱 입증하게 될 것입니다. 판터는 나토 및 다른 국가들도 도입을 검토 중이며 이는 더 광범위한 배치 가능성을 시사하게 됩니다. KF 오십일 판터의 주요 특징으로는 백삼십 밀리미터 엘 오십이 활강포가 있으며 이는 기존 백이십 밀리미터 시스템에 비해 오십 퍼센트의 화력 증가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탈리아 현지화를 위해 이탈리아산 백십 밀리미터 주포로 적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전차의 자동 장전기는 빠른 재장전을 지원하며 보조 무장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동축 기관총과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알씨더블유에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판터는 또한 히로 백이십 자폭용 드론을 통합하여 확장된 교전 범위와 정찰 기능을 제공하게 됩니다. 모듈식 설계로 무인포탑 적용을 포함한 미래 임무 요구사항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판터의 방어 제품군은 스트라이크 실드 능동방어 시스템과 탑어택 프로텍션 시스템과 같은 수동, 반응형, 능동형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포탄 발사체, 대전차 유도 미사일 및 공중공격 위협에 대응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첨단 센서와 삼백육십 도 상황인식 시스템은 생존 가능성과 운영 효율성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기동성은 백오십 마력을 발휘하는 브이십이 디젤 엔진으로 보장되며 항속 거리는 오백 킬로미터, 최고 속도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KF 오십일 판터는 현대화된 군대를 위한 다재다능하고 미래지향적인 주력전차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이탈리아 군대는 군대 전 분야에서 여러 현대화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이탈리아 육군은 장거리 타격 능력을 확장하기 위해 스물한 대의 미국산 하이마스 로켓 발사 시스템을 인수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기존의 엠 이공칠공 에이 원 엠엘엘에스 시스템을 보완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베코 오토 멜라라 컨소시엄은 육군의 기갑여단 현대화 일환으로 육십 대의 전투 차량과 열여섯 대의 대전차 파생형 차량을 포함한 비브이엠 플러스 장갑차를 인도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기갑보병 전투 시스템 프로그램 하에 있는 KF 사십일 링스 보병 전투 차량에 대한 테스트가 시작됐으며 천오십 대의 링스 기반의 차량과 삼백팔십 대의 KF 오십일 판터 주력 전차를 인수할 계획입니다. 이탈리아가 KF 오십일 전차를 선택한 이유는 유럽 내 생산 중인 전차 중 이탈리아가 자신의 입맛대로 수정할 수 있는 전차를 찾는 중 KF 오십일 판터가 가장 적합했기에 선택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KF 오십일 판터는 개발 중인 전차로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와 관련 사격 통제 시스템을 이탈리아제로 사용할 수 있어 향후 전차 표준화 무장 채택에 유리하며 이탈리아 국내 도입은 물론 수출 시 자신의 산업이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지 않아 최고 전차보단 자신의 산업에 유리한 전차를 선택할 수 있는 환경도 가지고 있어 이와 같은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KF 오십일 판터가 이탈리아와 헝가리 물량만으로도 사백오십여 대의 수량을 가질 수 있어 기본 생산 물량과 수출 레퍼런스를 가졌기 때문에 K 투 전차와도 치열한 수출 경쟁이 예상됩니다. 추가적으로 우크라이나 등 동유럽 국가에 대해 KF 오십일 판터 전차의 추가 판매가 예상됩니다. 유럽이 대규모 국방비 증액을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이유 총장은 이유 국가의 국방비 증액에 대한 혜택을 한국이 누려서는 안 된다고 하는 등 노골적으로 한국을 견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수출 환경에서 이를 극복하려면 지금처럼 가성비는 물론 높은 성능으로 이를 극복해야 합니다. K 투 전차도 수출형을 만들어 대규모 업그레이드 중이지만 현대 전장과 환경에 걸맞게 지속적인 업그레이드 진행이 필요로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안티기자의 밀리터리 이십사 코리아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영상 제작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